어, 뭐야, 제트킥!
아,
세팅?
아!
들어왔네.
들어왔다, 들어왔다. 벌써 들어왔다.
안 돼! 아, 나도 헤드라인이었는데.
좀
아마루.
뭐야, 벌써 뚫었어.
아마루도 나도 서로 헤드라인이었어.
뭔 일이야.
그래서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힘을
칼집
전멸 당했다.
어허, Rio 삼촌 믿고 있다고.
온다. 아, 보네.
사실상 러쉬인데.
러쉬 맞지? 오, 삼촌. 오!
그렇지.
오!
벤시. 벤시야 힘을 줘.
Bomb defuser activated.
오!
와, 미친.
Disable it.
와!
오!
우와, 미친.
OpFor, last stop standing.
아, 씨발 믿고 있었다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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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야.
어?
오!
호!
예!
호!
핵이야. 이건 핵이야.
아, 진심 이거 핵이야.
호!
한다.
Friendly disabled the defuser.
오!
호!
에이!